토드 스토리? 다음 거 한번 가봅시다. 맨 마지막 탄 항상 이렇게 노랜가 한번 가보자. 맨 마지막 걸 가볼까요? 오, 되게 많네 이것도. 아, 가려놨어. 오케스트라 카오스. 오, 기대되고. 오케스트라래. 올라가자. 예, 갑시다. 어, 무슨 뭐 바람 타는 게 생겼네요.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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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구해주고. 밑에 뭐 있는지 봐야 돼, 이렇게. 그렇지. 비지엠이 무슨 뭐, 어? 이누야샤에나 나올 법한, 어? 조선시대에나 나올 법한 비지엠인데, 이거? 뭐죠? 왜 이것만 먹어? 아, 실수. 힐링이 되고 있어요. 쟤부터, 쟤부터, 쟤부터! 가지마연! 너부터 구할 거얀! 오케이. 뭘, 어? 위험 있는 척을 해, 거기서. 아, 부금 좋다, 그쵸? 이거 어떻게 먹자, 이거. 얘들 나 노린다! 어떡하냐! 나 노린다! 낚았고. 아! <laughs> 낚긴 뭘 낚아, 얘들. 다 짜져, 짜져. 빨리 먹고, 째는 거지, 이렇게. 으아! 부탁해요. 얘네 뭐야? 너희 존재 의미는 뭐니? 예. 아, 깨졌다. 우와, 자살행위 했어, 나. 와, 살았다, 와. 자살행위 했어. 들어갑시다.
알았어. 나 체력 먹고 가야 돼. 한 대만 죽어. 오케이. 담아내기! 일로 들어가 볼까? 뭔가 있을 것 같아. 안 돼! 망했어요. 우, 역시 뭔가 있구만. 이거 먹어줘야지. 그쵸. 전통적인 바람 게임인데 아직까지는 뭐 재밌어요. 아주 좋아요. 내려와. 그래도 이게 나름 그건 것 같아요. 세이브가, 세이브가 좀 개념이 있어. 그래서 할만한 것 같습니다. 깼네요. 야호, 야호, 야호. 턱없이 부족하네. 그니까 목숨이 없는 건 정말 다행인 것 같아. 목숨 있었으면 안 했어 나 이거. 음흠. 갑시다. 그냥 막 그냥 가 그냥. <laughs> 눈치를, 아 뭐야. <laughs> 야, 씨. 뭐야. 왜, 왜 죽은 거야? 아 뭐야? 아! 아야. 야, 이거 옮겨서 이렇게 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별의 별, 씨. 어? 눈깔이 달 수 있는 거 다 눈깔이 달아놨네, 이거. 이거를 세게 톡 치면은 얘를 먹을 수 있어요. 와! Yes. 밟아야겠. 알아서 죽는구나, 저렇게 하면. Yes. 아, 개념 세이브 좀. 그래, 이 정도면 개념 세이브지, 그죠? 아! <laughs> 엉덩이에 깔렸어. 좋았어. 통. 와, 이런 식으로. 나도 모르게 눌렀는데 됐네. 아. 쏙. 쏙. 뿌직. 아, 쟤 뭔데요? 혼자 뒤지지? 아, 죽을 뻔했어. 오, 멍 때리고 있었어. 눌러야 되는데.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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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아이씨. 금트로피는 어떻게 따는 거야? 음, 해보자. 이거 재밌는 거잖아. 그지? 이거 재밌어. 뭐야, 육백 피트 언더? 미니게임 같은 겁니다. 한번 볼까요? 아, 못 먹었다. 아, 육백 피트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딱 봐도 그런 냄새. 아, 먹을 수 있는 게 뭐니? 오, 오졌다. 오, 이런 식으로. 아이, 미친. 아, 미친. 우와. 아, 아, 어디가. 아, 시원하게 다 먹으면 재밌겠다, 이거. 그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먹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와, 개념 세이브. 여기서도 개념 세이브는 발휘가 됩니다. Yes! <laughs> 뭐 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아, 저것도 못했어. Damn it. 옆에 거 열어봐. 삥삥삥. 열렸다. 와우. 아, 새 캐릭 얻은 거구나. 그지? 얘로 한번 해보자. 한 번은 해드릴게. 아까 걔랑 다른 게 뭐야? 그 여자애랑? 얼굴에 흉터가 없다는 건가? 똑같은데 걔랑? 밑으로 가자. 계속 밑으로 가자. 아이템 다 놓치고 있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은. Yes.
Oh yeah. 여기선 위로. 갈 필요가 없었네. 다다다닥! 다다닥! 이거 먹어줘야지. 컨트롤 필요합니다. 찍어버려! <laughs> 수직 하강했다, 나. 근데, 찍, 찍음과 동시에 나는 그냥 지하 여장군이 되었어. 찍어! Yes. 와, 시원합니다. 시원하다. 아씨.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너 이 자식. 탐나는 자식. 아, 안 먹어지니? 핫. 아, 안 되나봐! 안 되나봐. 살았다. 포기하자. 다다자작! 오! 얘 구하고. 완전 어리버리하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아! <laughs> 나 저거 있는 줄 알았어. 없었구나, 여기는. 바람이. 아, 진짜. 정말 익숙, 익숙하다는 건 무서운 거야. 망한 냄새? 아니구나, 밑으로 가면 되구나. 너희들 타고 좀 갈게. 오케이. 가지마!
고맙다. 이야, 꿀 빨았다. 얘는 뭐 나쁘지 않은데? 나쁘다. 레이맨 해야지. 레이맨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섯 명 구했네. 어, 풀렸어요. 근데 별론데? 다 별로야. 와, 얘는 왜 이렇게 비싸? 와, 뭐, 뭐야 이게? 뭐 호날두야? 백만이나 해. 레이맨이 짱입니다. 뭐든지 기본 캐릭이 짱이야. 가면 갈수록 스테이지가 어두워져, 배경이. 컷! 그래도 이게 계속 될 것 같네요, 이번 스테이지는. 저 바람 타는 거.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이제. 어? 미리 와 있어, 그냥. 아, 따가워! 아, 따가워! <laughs> 씨. 되는 게 없냐? 저 갖고 와. 어, 갖고 와. 그러지. 또 시작했네, 저것들. 또 지차에 태우고 가네요. 아우치. 아, 또 추격전이야. 어려운데, 이거? 아씨! 저 먹고 싶었는데. 아, 따가! <laughs> 나의 반응 속도가 이걸 이겨내지 못했어.
아! 눌렀는데? 오예, 개념 세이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집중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렇게. 이거 어떻게 보라는 거지? 어, 동전 먹었어. 와, 나 죽을 뻔요. 또, 또, 또. 저거 봐. 이거 봐. 또 지 혼자 해결할 수 있으면서. 나빴어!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얘들 뭐 있냐고요. 희한하네. 여섯 명이면 무난하지. 안 열렸어. 안 돼. 이럴 수 없어. 팔십 개가 필요해. 젠장. 그렇다면 일단은 여기로 가서, 아... 어? 저기 열렸네. 음, 저기 가서 좀 꿀 빨면 되겠다. 꿀을 빱시다. 오케이, 미니게임. 던전 체이스. 아, 또 급하게 달려가야 될 것 같은데. 쿠키런처럼. 간다, 쿠키런! 아! <laughs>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시작하자마자. 거봐, 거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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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가지마. 가지마. 찌려, 찌려, 찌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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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다, 바빠. 짜! <laughs> 짜! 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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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바쁘다, 바빠! 이거 어떻게 되니? <laughs> 어떡하지?